네, 아, 저는 하이퍼워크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퍼워크를 어떻게 구축하고 이거를 어떻게 적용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를 좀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퍼워크란 어, 최근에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일하는 근무 방식은 이제 스마트 워크라고 하고요. 지난 이십 년 동안 불러왔습니다. 근데 가끔 상황에 대비하기에는 역부족인 면이 많지, 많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워크를 정의하면서 항상 언급되는 요소들은 스마트 워크 센터, 육아 지원, 뭐 출퇴근 시간 절감, 현장 근무 등 일이, 예, 일인데요. 이는 이제 방역과 보건의 의미를 내포하지 못하고 있으면 물론이고, 감염자 발생 시 집합 근무가 금지되는 그런 비상 상황에 대해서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좀 어, 부족합니다. 그래서 스마트 워크를 넘어서는 개념이, 개념인 새로운 업무 환경을 정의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틸론은 하이퍼워크라는 개념으로 어, 가지고 왔고, 그래서 그 부분을 고객들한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이퍼워크란 특정 이벤트에 따라서 준비된 작업을 즉시 이행하고 하는 그런 개념을 갖고 있어서 어, 상시 스마트 워크 개념을 이제 하이퍼워크라고 어, 정의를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퍼워크의 이제 하이퍼워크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원격 재택근무와 기존 스마트 워크 개념을 좀 확장하기 위한 요소를 좀 살펴보면요. 어, 첫 번째로 어, 경영자 또는 이제 매뉴얼에 의해서 비상시 즉시 대응이 가능한 업무 체계를 확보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상시 원격 근무 체계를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보안 환경을 마련을 해야, 되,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국내 많은 기업들이 재택근무를 하고 있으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비용이 상승되고 또 비용, 어, 기밀 유출이나 그런 거에 대한 염려가 많은데요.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음, 뭐 불법적인 거나 도의적, 비도의적으로 자료 유출 방지에 대해서 보안 대책이 과제로 남고 있는데, 이런 부분을 경계 보안을 할 수 있는 그런 브이디아이, 다스를 통해서 어, 전, 그러니까 전환적으로, 근본적으로 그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세 번째로는 하이퍼워크가 코로나 이후 스마트워크가 되기 위해서는 획기적인 노동 환경을 제시를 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에서 최근에 뭐 면접부터 입사 처리가 다 원격으로 이루어지고 또 본사에 가지 않더라도 입사 처리가 되는데, 이런 부분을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브이디아이나 다스 기술이 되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다섯, 어, 네 번째 부분은 차세대 원격 근무 체계 관련해서 산업 발전과 기업 경쟁력 제고에도 기여할 수가 있어야 되고, 또한 다섯 번째로는 세계적인 환경 문제 대응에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실례로 들면 기존 피씨하고 이제 제로 클라이언트나 노트북을 좀 비교해 보면 어, 열, 그러니까 소비 전력의 네 배 이상 차이 납니다. 그래서 피씨 대비 노트북이나 노트북을 이용해서 어, 더 많은 어, 그 소비 전력을 좀 줄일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종이 없는 업무, 업무 환경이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어, 토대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섯 가지 개념 요소를 좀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스마트 워크 시대에 어, 이천 년대 초반부터 달리 어, 스마트 워크 시대에 현재는 아이티의 핵심 분야인 파이브지나 네트워크 장비, 아이디씨, 보안, 어플리케이션 개발 등 어, 전반적인 분야를 아우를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고, 이를 위해서 브이디아이와, 브이디아이나 다스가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이디아이의 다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브이디아이는 구축형으로서 이제 사내나 사외 데이터 센터의 서버를 구성해서 가상 데스크탑을 사용자분들한테 제공하는 그런 서비스가 될, 예, 구축형의 그 시스템이 되겠고, 다스라는 부분은 Desktop as a Service라고 해서 이 브이디아이 시스템을 어, 클라우드 시스템에 올려서 사용자들이 필요할 때 구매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 어, 구독형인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개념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디바이스에서도 이런 기존의 사용자가 쓰시던 업무 시스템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브이디아이 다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최근에, 어, 최근 십 년 동안은 대부분이 이제 구축형으로 기관이나 기업의 시, 어, 서버실에 브이디아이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어, 업무 시스템을, 어, 사용했다고 하면, 최근에는, 어, 여러 이유로 인해서 이제 다스로 서비스 형태로 많이 전환이 되고 있고, 그래서, 어, 최근에는 다스 도입은 이제 공공을 중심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행안부, 어, 중심으로 해서 재작년에 아이에스피를 했고, 재작, 그다음에 작년에 시범 서비스를 했고, 올해 그 시범 서비스 결과가 나와서 내년에는 예산화가 돼서, 어, 개방형 오에스와 다스가 결합돼서, 어, 근본적인 공공행정의, 어, 시스템을, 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획기적인 그런 시, 음, 시대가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런 원격 근무에 대해서, 어, 기존 스마트 워크에서 가지고 있는 브이피엔이나 디알엠 그런 여러 가지, 어, 현재 스마트 워크로 이제 그런 거 사용하고 있지만, 어, 그런 거로 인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보안 문제점 이런 거를 근본적으로 다스나 브이디아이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보안 체계도 그런 맥락에서, 어, 틸론 같은 경우에는 보안 기능 확인서를 최초로, 국내 최초로 받아서, 어, 이거를, 어, 고객분들한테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스의 작동 원리 부분은 일반적인 어, 브이디아이하고는 실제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동일합니다. 단 어, 구축하거나 이 시스템 도입하는 입장에서는 어, 쉽게 계약을 해서 시스템을 계정을 생성하고 필요한 구, 어, 수량을 선택을 해서 바로 사용자들한테 배포를 하면 쉽게 기존보다는 어, 한 열 배 이상의 빠른 속도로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현재 클라우드 인프라 시스템 이아스라고 하죠. 그 다음에 개발도 PaaS, 그 다음에 비즈니스 도구인 다스하고 사스가 현재 중심으로 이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다스 보안성 부분은 현재 작년에 키사에서 다스 인증이라는 게 최초로 나와서 현재 틸론이 모 기업과 현재 다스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고, 어, 현재 다스 인증을 위해서 지금 이제 빨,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오월이나 유월 사이에 다스 서비스를 공공에 납품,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스의 기본적인 보안은 브이디아이하고 동, 일맥상통하지만 Zero Trust Network를 access를 음, 구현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또 쉽게 그거를 Zero Tru, 어, Zero Trust 네트워크를 쉽게 구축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아까 사회자분께서 말씀하셨던 메타버스 세계관의 다스 적용 부분은 어, 틸론이 메타버스 환경에서 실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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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고객, 그러니까 사용자들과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부분이 채팅이나 그다음에 화상회의 그런 게 단데, 어, 이런 부분은 메타버스 환경에서 현실 세계를 실제 반영할 수 있는 부분은 브이디아이 다스 기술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메타버스 세계관의 다스 기술을 이용을 해서 어, 좀 이따 이제 시연, 어, 영상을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런 기술을 이용해서 하면 메타버스 환경에서도 동일한 업무 환경을 쓸 수 있고, 공공, 행정, 금융 그런 어, 기관에서 쓰던 어플리케이션도 메타버스 환경에서 점점 어, 원활하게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의 풀 브라우징 형태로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영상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 같이 메타버스, 이건 이제 그 호라이즌 워크 스페, 워크인데요. 그 안에서 이제 틸론에서 제공해주는 링커랑 그 링커 B라는 클라이언트 통해서 파워포인트하고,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제가 유니티를 실행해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유튜브에는 포케이 동영상을 실행해서 어, 기존의 메타버스 환경에서 구축하기 어려웠던 이런 것들을 어, 브이디아이 기술을 이용해서 원활하게 제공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이퍼워크를 위한 제품 소개, 그래서 디에스엠 구 점 영에서 어떻게 하이퍼워크를 지원하는지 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음, 구조는 음, 클라이언트 부분은 노트북이나 피씨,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모바일 클라이언트, 그 다음에 사용자분들은 재택이나 사무실에서 원, 원활하게 언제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고, 어, 서버 쪽에서는 가상 데스크탑을 관리해주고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을 배포해주고 하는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테이션 구 점 영은 어, 작년에 국가정보원에서 인증해주는 보안기능 확인서를 어, 만족하는 유일한 제품이 되고요. 그래서 됐고, 그다음에 어, 과기부에서 인증해주는 비엠티를 통과한 유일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또한 작년에 파이브지 이동통신 국가 비상통신망 규격에도 적용된 유일한 브이디아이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틸론의 구 점 영은, 디스테이션 구 점 영은 이십 년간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제 국내 일 위의 데스크탑 가상화 솔루션이고, 그래서 안정적이고 신뢰성 있는 V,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어, 주요 적용 분야는 이제 일반적인 클라우드 피씨 인프라 구축과 그다음에 인터넷망과 업무망, 그다음에 메타버스, 아까 말씀드렸던 메타버스 구축, 인프라 구축, 그다음에 스마트 워크나 재택근무, 또한 내부, 어, 내부 정보나 유출 방지 그런 목적으로, 어, 전방위적으로 현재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디스테이션 구 점 영을 통해서 스마트 워크를 넘어서 하이퍼 워크를 구현할 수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까지는, 어, 작년, 재작년까지는 인터넷망과 인터넷망 목적으로 브이디아이와 다스를 사용했다고 하면, 최근에는 점차적으로 업무망 형태로 이 가상 데스크탑에서 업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형태로 많은 변화가 이-, 일어나고 있고, 그 공점의, 어, 형, 어, 그 마지막 부분은 이제 현재 행안부에서 하고 있는 온북 사업이 그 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하이퍼 워크 구현뿐만 아니라 아이티 자원을 이제 중앙 집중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제로 트러스트 시스템을 제공할 수 있고, 그다음에 사용자분들한테, 음, 피씨 대신에, 대신에 노트북이나 제로 클라이언트를 적용해서 그린 아이티와 이에스지 경영 선도에도 그런 도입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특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디스테이션 구 점 영만의 독자 프로토콜 부분은 틸론은 에이티씨 프로토콜 삼 점 영을 현재 제공하고 있는데, 그래서 최근에 화상회의나 그다음에 유씨 크리에이터를 대상으로 프로토콜 최적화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개방형 오에스를 지원하기 위해서 윈도우 수준과 동일한 화상회의나 퍼포먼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타버스 세계관에서도 에이치티엠 파이브 기술을 통해서 렌더링을 이용해서 full browsing 형태의 메타버스 오피스 서비스를 구현하도록 현재 어, 프로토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프로토콜의 주요 기능 부분은 보시면 이제 보안 부분, 그다음 네트워크 성능 부분, 그다음에 유에스비 redirector 해서 현재 노트북에서 device에서 접속하는 device에서 발-, 사용하는 여러 다양한 단말기들을 가상 데스크탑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드라이버 관련된 기술 개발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다음에 사용자 입장에서는 보안 계층에 대한 클라이언트와 전송 계층에 대한 보안 기술이 많이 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디지털 성능 부분입니다. 어, 틸론은 십 년 동안 제품과 성능 개선을 하면서, 어, 씨사나 브이사와 같이 여러 다양한 형태의 비엠티를 거쳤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더 많은 동일한 스펙의 서버에서도 더 많은 서버를 가용, 어, 가동시킬 수 있는 그런 측정이 나온 결과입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에 뭐 그런 부분 이외에도, 어, 동일한 스펙의 가상 데스크탑에서도, 어, 네트워크 상용 시 이제 트래픽을, 어, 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bandwidth를 최적으로 하고 함으로써 더 많은 사용자들이 빠르게 업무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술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국가용 보안기능 확인서라고 해서, 어, 국내 가상화 업계 최초로 이제 보안기능 확인서를 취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안기능 확인서 취득을 통해서 국가나 공공기관에 도입되는, 어, 시스템에, 어, 어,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국가용 요구사항은 국가의 아이티 자원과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기술적인 요소이고, 그래서 이 브이디아이 제품이 이를 인증하기 위해서 하는, 어, 제품이 유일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디지털 음, 연동 가능한 부가 솔루션으로는, 음, 센터포스라고 해서 기존의, 음, 디지털 같은 경우에는 Operation Manager라는 씨에스 형태의 tool을 제공했다고 하면, 최근에 작년부터 센터포스라는, 어, 전용 포털을 제공해서 효율적으로 브이디아이 운영 관리를 위한, 음, tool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개방형 오에스에서도, 어, 브이디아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클라이언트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 어, 브이디아이 환경에서도 다양한 협업이나 화상회의를 위해서 자체적인 센터페이스라는 이름으로 콜라, 어, 콜라보, 그다음 미트라는 센터페이스 제품을 제공해서, 음, 별도의 솔루션을, 음, 구매하지 않으시, 아, 않으시더라도 협업과 화상회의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주요 기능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계속 이제 보안 기능 확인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국가에서 지정해 주는 기능이고 크게 다섯 가지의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에 대한 감사 기록이 돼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피 주소 기반으로 또는 맥 주소 기반으로 관리자와 사용자가 접근이 식별이 돼야 되고 인증이 돼야 됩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사용자 데이터 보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가상 데스크탑 영역에서 어, 영역에서 세-, 생기는 keylogging이나 화면 캡처 방지 이런 것들을 원천으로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체 보호로는 가상 데스크탑에서 일어나는 실행 파일이나 서비스가 어, 무결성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일정 시간마다 자체 보호를, 보호를 할 수 있는 그런 감사 기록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데이터 보호, 보호로서 어, 사용자가 클라이언트 접근하거나 또는 가상 데스크탑에서 여러 업무를 볼 때 관리자 모든 에이전트들 간의 어, 패킷이나 그런 것들을 암호화해서 통신을, 안전한 통신을 보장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틸론은 이 보안 기능 확인서를 취득을 함으로써 네 가지의 크게 보안 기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디지털 디렉, 디렉토리 서비스, 디디에스라고 하는데요. 어, Active Directory, 그러니까 대부분의 브이디아이 시스템 구축을 할 때 Active Directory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어, 이 저희가 받을 시점엔 어, 보안 기능 요구사항 이 점 영 버전에는 에이디 없이 자체 보안 기술을 제공하라는 그런 요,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체 브이디아이 인증 기술을 제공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기존 사용자와 가상 데스크탑 자원과 인증, 정보를 통합하는 음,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디아이씨 같은 경우는 파일과 그 다음 폴더, 네트워크 등 인가되지 않은 사용자나 접-, 어, 모듈이 접근을 못하도록 어, 완벽 제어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고요. Data protection 부분은 모든 통신 구간 암호화와 중요 정보를 저장 시 암호화키 생성해서 어, 전송 데이터 기밀성과 무결성을 강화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모니터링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제품 위변, 위변조나 주기적으로 검증해서 무결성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그런 어, 서비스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용자 편의성 부분입니다. 크게 App and Go, Link and Go, Screen and Go, 그 다음에 Message and Go, Act and Go, Boot and Go, 어, 여섯 가지의 and Go 시리즈라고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뒤에 데모를 통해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가상 데스크탑 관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센터포스의 이런 호스트 관리나 브이디 관리, 그 다음에 계정 관리 이런 것들을 계정, 음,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포털을 제공을 해서 어, 관리자나 또 운영자들이 쉽게 브이디아이 시스템, 그 다음에 다스 시스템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제공을 하고 있고, 특히 다스에는 어, 시스템 관리자 이외에도 다스 서비스를 쓰는 기업의 관리자한테 중간 관리자가 하는데요. 어, 다스 시, 중간 그, 그 각 고유의 회사에 필요한 계정과 가상 데스크탑을 생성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중간 관리자 기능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 관리자 부분들이 쉽게 계정 생성하고 할당하고 그다음에 어, 얼만큼 사용했는지, 얼만큼 어, 데이터를 보호하고, 어, 데이터를 뭐 접근하고 사용했는지를 그런 어, 이력이나 통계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이 시점에서 어, 간단하게 데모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게 틸론이 제공해주는 링커라는 클라이언트가 되겠고요. 현재 저한테는 이제 세 개의, 세 개의 가상 데스크탑이 접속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요 현재 가상 데스크탑에는 어, 유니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개발자나 그다음에 엔진, 어, 뭐 디자이너나 다양한 사용자들한테 툴을 제공을 해서 집에서나 어, 회사에서나 동일한 환경의 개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지금 가상 데스크탑 하나 더 띄웠고요. 이제 두 개를 띄워서 어, 예를 들어서 한 곳에서는 인터넷을 사용하고 한 곳에서는 업무를 쓰고, 그래서 어, 회사에서 한 곳에서는 인터넷, 한 곳에서는 업무를 봐서 쉽게 망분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 제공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네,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개발 툴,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게 포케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도 원활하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나 음, 회사에서나 재택근무에서도 어, 회사에서 필요한 교육이나 그 다음에 업무를, 업무 환경을 정확하게 제대로 어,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여러 가지 앵고 시리즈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앱앵고 같은 경우는 아까 브이디아이를 사용했을 때 가장 사용자들한테 제일 불편한 점은 내 로컬 화면이 완전 가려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데요. 지금과 같이 어, 특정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을 하게 되면 어, 실제 로컬에 있는 파워포인트가 실행되는 게 아니고요. 가상 데스크탑에 있는 파워포인트가 실행이 돼서 내 로컬과 가상 데스크탑 간에 어, 그 이견이 없이, 그러니까 실제적으로는 가상에서 실행을 하지만 사용자 입장에서는 로컬에서 파워포인트를 실행하는 그런 어, 인터페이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크린 앵커 부분은 가상 데스, 여러 개의 가상 데스크탑을 제공을 했을 때 창 배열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고, 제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시지 함과 같은 부분은 내가 로컬에서 어떤 업무를 보, 가상 데스크탑 업무를 보고 있을 때 로컬에 어떤 메시지나 카톡이 왔을 때 그런 메시지가 가상 데스크탑에서도 알림을 줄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좀 데모를 좀 설명 좀 드렸고요. 어, 틸론은 현재 이십, 음, 이천일 년 설립을 해서 이십일 년 동안 어플리케이션 가상화부터 데스크탑 가상화 기술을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최근에는 메타버스 환경에서도 이런 브이디아이 다스를 제공을 해서 원활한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좀 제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으로는 디스테이션 데스크탑 가상화인 디스테이션을 통해서 어, 디스테, 어, 데스크탑 가상화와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가상화, 그 다음에 실시간 화면 미러링 스마트 회의 솔루션인 브이스테이션, 그 다음에 교육용, 그 다음에 에이치씨아이 서버 가상화까지 다양한 가상화 기술을 통해서 제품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스테이션 제품 이외에 어, 센터라는 이름의 부가적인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센터포스, 아까 말씀드렸던 어, 데스크 가상화를 웹 형태로 제공하는 포탈, 그 다음에 화상회의 솔루션, 다양한 어, 센터의 이름으로 현재 결합된 상품으로 현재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어, 주요 구축 사례 부분은 어, 우정사업본부가 삼 년 전에 구축을 해서 국내 최초로, 어, 국내 최초 민간 임대형 다스와 브이디아이 피피피 사업 모델 형태로 적용된 대표 사례입니다. 그래서 사만 삼천 명이 현재 어, 브이디아이 다스 형태로 서비스를 사용하고 계시고요. 특히 좀 다른 점은 어, 한컴그룹이나 티맥스 오에스, 하모니카 오에스, 윈도우 오에스가 어, 종합적으로 사용, 어, 사용하도록 좀 제공을 하고 있어서 국내, 어, 국내 최초로 이런 개방형 오에스에서도 개방형 오에스를 브이디아이 형태로 서비스하는 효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방형 오에스가 적용된 최초의 다스 서비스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그럼으로 인해서 토, 어, 토종 개방형 오에스를 이용 확대를 도모하고 외산 오에스 종속성을 탈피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한 유저한테 두 개의 브이디아이를 제, 어, 제공을 해서 장소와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업무 연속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반을 마련을 했습니다.
다음은 유베이스입니다. 유베이스는 국내 대표되는 콜센터 운영 업체고요. 어, 특히 유베이스는 코로나십구에서 많은 타격을 받았는데, 어, 유베이스가 그래서 이제 브이디아이 다스 형태로 현재 서비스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서비스를 통해서 패키지 형태로 콜센터 업무 환경을 재택에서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틸론의 제품을 통해서, 어, 굳이 콜센터에 나오지 않고 재택 환경에서도 콜 업무를 볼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제공했고요. 그래서 사무실 내 이동이나 센터 내 층간 이동, 그 다음에 센터 간 이동 이런 거를 유연하게 할 수 있는 업무 환경을 구성을 했, 했습니다. 또한 고객의 중요 정보나 외부 침해 및 유출로부터 보호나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음, 준비를 했고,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또 이십사 시간 안정적으로 고객 상담을 업무 환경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틸론 입장에서는, 어, 이런 유베이스를 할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은 이제 콜 업무를 보다 보니, 어, 음성 간의 그 지연이 최소화되고 그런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다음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고요. 실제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외부 연구원들이 외부에 나가서 브이디알을 통해서 업무를 볼-, 보고 실제 평가 결과를 브이디알 시스템을 통해서 음, 의료정보나 그런 평가 결과를, 어, 손쉽게 적용을 해서, 어, 의료정보나 그런 것들이 유출이 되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이제 행정안전부에서 하는 온북 사업이고요. 어, 업무용 투피씨를 원 노트북으로 전환해서 시공간 제약 없이 사무실과 동일한 업무 환경을 제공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온북 시스템에는 구름 플랫폼과 어, 인터넷 다스, 그 다음에 단계별 인증, 노트북이 하나의 형태로 결합이 돼서, 어, 인터넷 피씨와 그 다음에 윈도우 오에스, 그 다음에 개방형 오에스를 도입을 해서 업무와 인터넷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같은 경우는 두 개의 피씨를 제공했다고 하면 현재는 노트북으로 업무용 브이엠과 그 다음에 인터넷용 브이디를 제공을 해서, 어, 외부에서도 손쉽게 행정에 쓰시던 어플리케이션 하모니나 그런 온, 온회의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업무나 인터넷 동시 사용으로서 예산 절감과, 절감과 업무 효율성이 증대되어 있고, 그다음에 출장이나 재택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시공간 제약 없이 업무 자료를 실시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되겠습니다. 또한 국산 보안 플랫폼을 적용해서 보안 강화가 됐다는, 어, 강화되었고요. 그다음에 노트북을 이용하기 때문에 종이 없이 회의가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또한 공무원이 현장에서 민원 처리나 결과를 즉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또 민원인이 있는 곳에 현장 민원실 운영이 가능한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국산 보안기술 및 개방형 오에스를 적용해서 외산의 탈, 그런 활성화된 부분을 산업, 그러니까 개방형 오에스에 대한 산업 활성화와 외산 의존을 탈피할 수 있는 그런 기대 효과를 가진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행안부는 현재 이 온북 사업을 시범 사업을 올해까지 진행해서 결과 보고를 하고 내년에 예산 편성해서 각 부처 많은 공공, 그다음에 공사에서 이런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도록 가이드라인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지금까지 하이퍼워크 부분을 일하는 방식을 변경할 수 있는 그런 하이퍼워크 구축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